것 같아요.
이 말 자체가 너무 어려운 낱말.
이게 예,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렇죠.
근데 요소란 말을 많이 하거든요. 말할 때마다.
이제 세상에는 세 가지의 진리가 있다라고 아시면 돼요.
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학교, 산, 강, 바다, 비행기 뭐 이런 말은 그 말만 들으면은 딱 그게 뭔가 이미지가 떠오르죠.
음, 네. 예,
뭐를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고 바로바로 알아듣죠.
음, 네.
그거는 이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언어라는 걸 만들고 또는 어떤 문화를 만들면서 약속한 이름 지어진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그걸 이제 관념의 진리라고 그래요.
관념의 진리.
그거는.
예,
각 나라마다 글자가 다를 뿐이고 쓰는 말이 다를 뿐이지 하는 거죠.
예, 예.
산이라고 얘기해도 산을 알아듣고 마운틴이라고 해도 말을 알아듣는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하나의 진리로 보는 거예요. 그 또한도.
음, 음,
왜냐하면 보편이기 때문에 누구나 그러하다고 아는 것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을 지탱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진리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세상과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필요한 것 가운데 하나인 거죠.
음,
진리는.
음,
예. 그런 진리가 있는가 하면 또 하나의 진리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빠라마타 사짜라고 하는데 저 여기 담마에서는 요소의 진리라고 푸는 거예요.
음,
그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뭐 요소 요소 지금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요소라는 것은 내가 이름 붙이지 않아도 지금 이 요소라는 말 자체도 사실 관념의 진리에서 나온 말이잖아요.
음. 예, 예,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고유의 얘네들의 성질이 있잖아요.
예, 예,
그 성질들이 땅은 땅의 요소가 있고 물은 물의 요소가 있고 불은 불의 그 요소 성질들이 있잖아요.
음, 예, 예,
그거에 따라서 불이라고 이름 짓고 물이라고 이름 짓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런 걸 다 합친 말이 요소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세상은 사람들이 약속한 것만 있는 게 아니었던 거죠.
음,
예, 산이 있어. 그럼 그 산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흙의 요소, 그 땅이라는 것은 흙의 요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 밑에 밑에를 보면은 또 물의 요소가 들어있고, 불의 기운도 들어있고, 공기의 기운도 들어있고, 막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음, 음,
겉을 딱 보면은 그냥 산이구나 보지만 그 안에 들어가면 고유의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음,
숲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숲이라는 말 하나로 우리는 숲을 연상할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 안에 들어갔을 때는 정말 많은 것들, 숲의 조건이 있잖아요. 그 조건을 채우고 있는 것들이 요소들이잖아요.
음,
그런 거를 철학자들은 어떻게, 특히 이 불교 철학을 하는 분들은 어떻게까지 이거를 확장시켜 보냐면, 지금 여기 우리가 이 안에 이렇게 있지만 허공이라는 거, 허공이라는 거에도 사실은 요소 요소가 있어요.
음,
있는데 텅 빈 것 같아. 텅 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다. 그걸 이제 공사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모든 걸 다 해체해서 보는 거예요.
음.
담마에서는 이 빠라마타 사자를 불교의 진리라고들 알고 있는데 아니야. 불교의 진리가 아니라 불교가 탄생하기 이전에 이미 이 요소를 갖고 얘기한 스승들이 있었어. 7대 요소를 얘기한 스승이 있었고 나중에 막 12대 요소를 얘기를 한 스승도 있었어요. 발견을 한 거죠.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사람이야. 그러면 우리는 정신과 몸뚱이로 이루어진 게 사람이야 라고만 얘기를 했는데 아니야. 보니까 이 사람은 정신과 몸뚱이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그 몸뚱이를 또 이루어가는 게 이 따뜻한 기운, 우리 지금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체온이 따뜻하잖아요.
체온, 체온.
36.5라고 하는 이 체온은 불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음,
뼈는 흙의 요소야. 피와 고름, 침, 오줌, 땀즙 이런 거 같은 거는 물의 요소야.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막 움직이는 요거는 바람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래.
음,
인간은 4대 요소로 이루어졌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스승이 있었던 거예요.
음,
여기다가 영혼이라는 요소도 있다.
아,
막 이렇게 해서 7대 요소를 얘기한 스승도 있었고, 뭐 공기 막 이런 것까지도 얘기하는. 그러니 이거는 붓다가 얘기하기 이전에 이미 있었던 걸 갖고 붓다가 당신의 진리로 할 리가 없다.
음, 음,
이미 있었던 진리다. 그리고 이거는 불교 아니더라도 이미 이제 오늘날은 과학에서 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이 4대는커녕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그죠? 이제는 요소 따위는 명함도 못 내밀어. 이제는. 60조라는 것들이 이 세포 하나를 지금 하나하나를 다 뭐 백혈구, 적혈구 뭐 다 찾아내가지고 세포가 한 60조 정도 돼. 이렇게 밝혀낸 건데 아직도 못 밝혀낸 세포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는 아직도 발견되지 않은 원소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거야. 마지막까지 그리고 또 얘하고 얘하고 또 만나면 또 다른 애가 돼. 예. 이제는 하나하나와 있는 게 아니라 세 개가 합쳐지면 다른 애가 되고 두 개가 합쳐지면 뭐가 되고 또 애가 어떤 것과는 사라지는 것이 됐고 어떤 거는 생성되는 게 있고 막 이러잖아요. 이런 것까지도 지금 막 계속 밝혀내고 있기 때문에 이 원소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것들을 이제 퀀텀이라고까지 얘기하고는 아직까지는 더 이상의 것은 지금 이름 붙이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부처님이 탄생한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발견되고 있는 것이고, 이거는 꼭 인간만을 갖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돌 안에도 소마티드라는 원소가 있고 게르마늄이라는 원소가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고 막 얼음덩어리 하나에도 막 수십억 가지의 뭔가가 들어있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런 거 갖고 얘기하면서 붓다의 진리라고 하지 않았지만 세상에는 이것도 진리라는 거죠.
하지 않았다. 예.
이 요소들은 분명히 있고 이 세상을 이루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요소의 진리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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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어서 자꾸 보는 거예요. 그리고 철학자들은 이제 공을 이야기하는 거고, 너라고 할 수 없다. 너 뼈를 너라고 할 것이냐, 이름을 너라고 할 것이냐, 머리카락을 너라고 할 것이냐, 살을 너라고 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불교 철학자들, 어떤 일부 철학자들은 그렇게 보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불교의 말씀이라고 그동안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아니더라. 붓다의 진리가 있더라. 진짜 붓다의 진리가. 그게 뭐냐면 붓다의 진리는 업의 진리라는 거예요. 항상 업을 강조해요. 우리가 업이라는 말은 되게 많이 쓰고 듣고 살고 있는데 업이 뭐예요?
네, 행위예요.
행위,
예,
행위, 행위.
예, 예.
행위, 짓. 여기서 얘기하는 업은 콕 찍어서 잘못된 행위.
잘못한
음,
잘못된 행위만을 업이라고 해요.
된 행위, 예.
음,
그냥 우리가 목이 말라서 물 마시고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직장을 가야 돼서 걷고 가는 이런 것들은 업이 아니에요. 잘못된, 지나친 것, 탐진치가 끼어 들어가서 행하는 것들만 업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뭐가 따르냐?
과보가
예, 과보가 따라요. 그래서 업보 하면 업의 결과까지를 얘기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고따마 붓다는 사람이 행하는 마음으로, 입으로, 몸으로 행하는 그 행위에 따라서 오는 괴로움이라는 과보까지 설명을 해주셨고, 그 과보를 없애는 방법, 길, 어떻게 하면은 과보가 남지 않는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행위의 원인과 결과까지를 다 알려주시면서 고가 남는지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 요것을 잘 알려주신 게 붓다의 진리.
음,
그러니까 어려울 게 사실은 없어요. 그쵸? 듣고 보니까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었죠. 그냥 말이 우리가 평상시 일상에서 막 쓰고 있는 말이 아닌데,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날마다 날마다 만나는 것들이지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백혈구를 얘기하면서 살겠어요. 야, 난 지금 적혈구가 아파. <laughs> 그래서 좀 어렵게 들릴 뿐이지 사실은 우리 일상에 늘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진리라는 거예요. 우리 일상생활뿐만이 아니라 이 지구 우리가 숨쉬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함께 다 늘 깔려있는 애들이죠, 이게. 이런 요소들은, 모든 것들은 산과 숲과 공기와 바람과 불과 물과 이런 거 없으면 우리 못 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진리라고 한다. 예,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
음.
하나는 이름, 하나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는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진리라고 보는 건데, 붓다의 진리는 이미 있던 걸 갖고 뭐 이거는 저것이다, 저것은 이것이다 이런 걸 밝히려고 하신 게 아니고, 사람이 어떻게 하면 사람 세상에서 괴롭지 않고 행복하게 평안하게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어떤 길을 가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이것을 알려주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관념, 요소의 진리, 관념의 진리, 붓다의 진리 세 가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는 걸로 마치고요.
네.
다음에는 사성제에 들어갈 거예요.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가
멸성제.
네.
이제 나오는데 요게 이제 붓다의 진리인 거죠. 지금까지는 아, 이런 진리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예, 세상에는 이런 진리가 있습니다. 라고. 그래서 붓다의 진리는 아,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해당 안 돼. 시크교인이기 때문에 해당 안 돼. 나는 무교니까 해당 안 돼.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라면. 사람이라면 무조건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요. 우리 국민 헌법에도 있잖아요. 그 말이. 그래서 그걸 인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부처님은 이미 2600년 전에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괴롭지 않고 평안하게 평화롭게 살 수 있는지 그 말씀을 해주셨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